안녕하세요. 저는 디유닛의 막내 진입니다. 모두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어요. 그치만 혼자서 아무 미동도 없다가 언니? 빠밤 빠밤 빰빠밤 빰빠밤 언니!
야!
아!
내가
언니 일어나요! 일어나라.
일어났어.
제 요! 안 돼! 언니! 너무 정면으로 쳐다보지 말아요. 쌩얼은 소중하니까요. <laughs> 얼른 닦도록 하세요. 지금 듣고 계신 비지엠은 유진 언니의 <laughs> 차카차카차카입니다.
아, 아,
음, 역시 아티스트는 다릅니다.
아,
어? 그 노래가 저희 다음 앨범 타이틀인가요?
아.
<laughs> 빙고!
빙고! 빙고!
빙고!
빙고!
빙고! 배고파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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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 아니야! 와, 완전 잘 와!
장난 아니지. 장난 아니지.
그만.
장난 아니지.
와, 완전 저를 가려요.
장난 아니지.
어!
어!
어! 어, 지금 여러분들은 원숭이 두 마리를 보고 있습니다!
예! 야! 예! 예!
요!
요!
요! 아!
Yes!
우리 모두 다 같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
아이템 사러 갑니다.
고고씨.
네, 고고!
와, 멋있죠? 내 바지, 핫바지, 내 바지, 핫바지.
뭔가 살짝 몸빼 같은 눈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아니야, 이거 위에다가 좀 헐렁헐렁한 네가 말한 그 티셔츠 입고 쪼리 같은 거 딱 신으면 아, 이 바지, 핫바지, 이 바지, 핫바지.
따라라야.
나 진짜 이런 거 진짜 좋아해. 헐렁헐렁. 어, 나 이거 사고 싶어.
자, 이틀 동안 저희가 힘들게 구입해온 아이템입니다.
짜잔! 오, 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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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ing.
Bling bling bling.
방송 활동을 하면서 입을 저희의 아이템들입니다.
완전
옷하고 신발하고 액세서리가 많지요.
다 했어요, 다.
너무 많죠?
여기 해골.
Black and white에 좀 뭔가 단조로운, 좀 뭔가 묵직하고 좀 센 그런 것들이었는데 이번에 산 것들은 꼭 무대에서뿐만이 아니라 방송에서도 입을 만한 그런 컨셉들로 주로 산 것 같아요.
네.
액세서리. 네, 쇠사슬입니다.
세 살이, 세 살이. 그럼 한번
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.
이거 뭐 해봅시다 우리.
하고 초파가 춤을 춥니다.
돼요.
따라다라따
<laughs> 노래가 이상합니다.
따라다라따
노래가 이상해.
따라다라따 따라따.
따라따 따라다라따.
이쁩니다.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음, 이쁘죠?
곰돌이에요.
귀엽다.
귀엽습니다.
이거는 유진 양이 입을 겁니다.
<laughs>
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야, 멋있다.
그렇습니다. <laughs> 컨셉 중에
하나, 해골, 찌.
해골.
해골 해골 찡.
찡. 자, 여기까지 저희들의 소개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
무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꼭 확인해주세요.
오 예.
기대해주세요.